점심은 잡수셨어? 오늘 요거 한번 해보죠. 그 폰지 사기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저도 어제 우연히 보다가 인터넷 뒤져보니 이 폰지 사기의 명칭이 찰스 폰지라는 놈이 이 금융 사기를 쳐가지고 결국은 폰지 사기라는 명사를 만들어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피라미드, 금융 피라미드, 돈 받아서 그 다음 두 번째 거 받아서 첫 번째 거 갚아주고 세 번째 거 받아서 두 번째 거 갚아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서로 땜빵하는 거. 그러면 이 폰지라는 인간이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했는지, 그 친구한테 당한 금 총액이 우리 돈으로 300억 정도 돼요. 그 시기에. 언제? 1920년에. <laughs> 대단하죠, 그죠? 1920년대 300억, 2억 5천만 달러인가 이래요. 그것도 언제냐면 1920년 거의 한 해에 그래요. 이게 1900 경신년이에요, 경신년. 이 경신년 한 해 동안에 이 짓을 하다가 결국은 깜빵에서 십몇 년 삽니다. 그럼 우리가 폰지 사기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 이런 사기꾼들한테 휘말리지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여튼 이 사기꾼들의 특징은 아주 말이 그럴싸해요. 엄청 부풀려. 그리고 자기를 대단한 것처럼 과장하죠. 매출이 얼마다, 이자를 얼마 주겠다. 이 친구는 이자를 가지고 이제 속인 건데, 자, 이제 사주에서 어떤 특징이 있길래 그 짓을 하는지 한번 봅시다. 그리고 다른 사주들하고 좀 비교를 해보자고요. 자, 계속 이야기했지만 인오술 삼합은 주로 교육 공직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주로 공익, 대중을 위한 거예요. 하지만 인오술 벗어난 임수는 어둠을 상징해요. 그렇죠? 그런데 뭐라고 그랬냐면 60간지 상학원에서 60간지 상학원 책 있잖아요. 거기에서 임 플러스 인오술 혹은 무 플러스 인오술 이런 거는 다 영화, 연예인 이런 것도 있고 교육 공직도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무토는 인오술 화려한 문화를 드러내주는 무대이기 때문이고, 임수는 인오술의 화려한 색계에 생명수를 공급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임수를 인오술이 개수화시켜서 화려한 색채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죠. 근데 구조에 따라서는 전혀 엉뚱하게 쓰는 사주도 있으니까 지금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바로 폰지 같은 놈. 자, 이 폰지의 특징은 아쉽게도 뭐가 없다? 인오에 술이 없어요. 술. 예를 들어서 경술 이랬다고 그러면 인오술이 다 있죠. 그죠? 그러면 사정없이 운명이 달라져요. 왜 그런지 좀 이따 보자고요. 근데 술이 없고 자수야. 그리고 인, 오, 인 두 개가 여기까지 상관없는데 자수가 오화를 어떻게 충해버리죠. 그죠? 충하는 시기에 되면 불편해지겠죠. 자, 언제냐면 병오의 여기에요. 오화예요. 그죠? 그게 1920년 경신년이 오대운에 있어요. 병오대운에 오대운에 있어요. 그냥 사주 구조들이 사는 거야. 그러면 보죠, 이거. 이 자수가, 자, 이 자수가 오화를 충하겠다고 다 그냥 구조대로 짜있죠. 그리고 병, 오, 이모 이렇게 만나죠. 천간은 충하고 밑에는 동일하고 이런 것도 안 좋아요. 그리고 천간은 임, 임, 뭐 임자, 이모 이런 것도 안 좋아요. 뭔가 시공간이 상하가 비틀리는 거예요. 좋을 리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 또한 자고충, 이 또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근데 여기서 가만히 하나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인오술이죠. 그리고 삼합을 벗어난 해자축, 천간으로는 임계, 이게 뭐라고? 저승사자. 이 사주구조에서 임수는 이 인오의 대중을 상대로 하는 저승사자예요.
그죠? 만약에 신금 하나를 저승사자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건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아주 그 개돈, 뭐 개놀이 이 정도의 규모겠죠. 그죠? 하지만 이처럼 인오술, 인오의 수많은 대중을 상대로 임수, 자수가 저승이 짓을 해요. 저승사자 개념이 뭐라고 그랬죠? 강탈, 뒤통수. 이들이 얼마나 이런 짓을 하는 것에 쾌락을 느끼는지를 경험해 보셔야 돼. 얘들 머릿속은 본능적으로 상대를 속이는 거. 이 내용이, 찰스 폰지 내용은 링크를 유튜브 하단에 시켜놓을 테니까 읽으시면 되고, 본능적으로 사람을 속이는 거. 그러니까 저승사자가 사람의 목숨을 뺏어가지 않는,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 언제 뺏어가는지도 모르게 혹, 그걸 내가 뭐라고 그랬, 퍽치기라고 그랬어. 퍽치기. 유, 자, 축, 삼자조합을 내가 퍽치기라고 그랬잖아요. 그냥 길가다 퍽. 이게 저승이들이라. 저승사자들이 하는 짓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저승이를 갖고 태어난 애들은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해. 그냥 본능적으로 사람 속이는 거를 즐긴다는 거, 살인하고 이런 걸 즐긴다는 걸 이해를 못한다고. 살해는 넘치고 넘치고 지금까지 해왔잖아요. 그죠? 근데 아쉬운 게 뭐다? 이 자수가 아쉬워. 만약 이게 술토였다고 그러면 공익의 속성이 확 올라가요. 얘는 자수 때문에 공익의 속성을 박살내는 거야. 그러면서도 대운이 쫙 이렇게 흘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공익으로 흐르는 과정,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중 속으로예요. 대중 속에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지. 나처럼 대운이 해자축으로 흘렀다. 그럼 조진겨. 어둠 속에만 있는 거야. 대중 속으로는 갈 수 있다 없다? 아, 못 가. 대중들이 알아준다? 안 알아줘. 근데 얘는 대중들이 무언가 이 사람 말을 들어주는 화려한 색계의 세상으로 나갔어요. 그죠? 그러니 이 사기를 쳐도 이 1920년대에 300억 정도의 규모의 돈을 사기를 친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병오의 시기가 정점인데 여기서도 계속 사기짓을 엄청 해요. 얘가. 여기서 드디어 이제 사기치다 깜빵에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경신년이었을까요? 경신. 아주 흥미진진해요. 사주 원국과에게 비교를 해보면 보통은 이 경금을 이제 나중에 저 비교 사주를 좀 이따 봅시다. 경금을 뭐 이상한 생뚱맞죠? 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엄청 중요해요. 여기 인오는 언제라도 경금을 자극해서 신금화 시켜서 이거를 임수를 향하게 만드는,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돈, 명예 이런 거라고 그랬잖아. 그쵸? 근데 여기에서나 특히나 강력한 화기가 경금을 자극하면 임수, 요것에 부풀 이런 걸 뭐가 되냐, 정신임 삼자조합이 되는 거야. 그러면 정신임 삼자조합은 뭐라고 그랬죠? 총명. 이때는 잔대가리가 엄청 돌아가요. 돈벼락. 하늘에서 벼락부자 될 수 있다고 분명히 이야기했잖아. 계속. 근데 왜 하필 경신이냐고. 경, 여기 있죠? 병, 이 경금을 자극해서 신금화 시켜서 임수를 향하게 해요. 이 또한 마찬가지예요. 이 병오가 둘 다 병경임, 정신임 이런 거를 활용했던 거예요. 그러니 이 시기에 이르면, 경신년에 이르면 이거를 신금화 시켜서 임수를 취하려는 욕망, 이게 달리 표현하면 이 대중들이 임수를 향해서 시종자 신금을 풀어지게 해주는 거야. 이게 뭐죠? 돈이 들어오는 거야. 돈과 명예가 찾아오는 해였어. 사주에 그렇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다 요 시기에. 거기다가 병오니까 어디에요? 국가자리죠. 그죠? 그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국가자리에서 반응했어요. 맞죠? 그리고 뭔가 경금이 뒤쪽에서 나오는 거 보면 좀 사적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어찌됐든 여기서 또 좀 아쉬운 것가 있다면 이제 진토, 미토 이런 게 좀 묘목 이런 게 있어서 좀 나았겠죠. 그죠? 그러면 을병경 이런 것까지 활용할 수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인밖에 없어요. 그죠? 자, 정리해 보면 그 느낌학적으로 이렇게 잘 이해를 못 하는데, 이 저승이들이 얼마나 그 본능적으로 사람의 뒤통수를 치려는 욕망이 강한지 느껴보시라 이거예요. 물론 여기에 병오가 오고 부풀리기 시작했고, 오화가 오니까 운에서 오니까 이렇게 뒤통수를 치고 싶은 욕망이 생겨났고, 경금을 활용해서 병오경으로 부풀린 다음에 임수가 취했다. 언제? 1920년 38, 39세 즈음에 그 한 해에 300억을 사기쳤다. 자, 이제 다른 걸 비교를 해봅시다. 비교를 하면 그 차이를 확실하게 알아요. 어디 보자. 이 사주는 누구냐면 서태지예요. 서태지. 그러면 이 구조는 자년이죠. 그죠? 그러면 신자진이에요. 사오미가 뭐죠? 병정. 이런 것이 저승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이 같은 동일한 임자, 임임 이래도 저승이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승이 여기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이걸 뭘로 활용했냐면 인오술로 임을 아이디어로 활용해 가지고 음악계에서 작사, 작곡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화려한 무대 마찬가지고. 근데 잘 보세요. 좋은 점은 분명히 얘기했지만 좋은 점은 인오술로 흐름, 인오술도 흐름도 좋지만 화기가 경금을 자극해서 임수에 들어가요. 이게 돈 명예예요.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거죠. 다만 천간으로 있으니까 뭔가 어두운 맛이 있잖아요. 그죠? 화려하진 않아요. 일시적으로 화려해질 수는 있지만 본성적으로는 어둡죠. 어둠 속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활동하다가 들어갔죠. 그죠? 자, 이 사주 한번 봐봐요. 이 사주는 인오술이에요. 인오술. 그쵸? 그럼 인오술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저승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도독이에요. 도독. 이제 군인이죠. 이게 도둑이 아닙니다. 공직자란 뜻이에요. 도독. 그럼 아까 그 사람은 여기 자수가 있었잖아요. 그죠? 자수가 있어서 오화를 충해버리죠. 그러니까 도둑이 언제라도 이 장성, 인오술 삼합의 장성을 공격해서 박살내려는 의도를 가졌는데, 이 사주는 그게 아니라 인오술이 한꺼번에 있고 바르게 경금을 자극하면 결국은 임수가 취해요. 이거는 교육 공직으로 활용했어요. 틀리죠? 그죠? 분명히 틀립니다. 동일하게 저승이어도 저승이의 정신을 교육 공직으로 바꿔서 활용한 이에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끝내면 또 다른 사례가 나오면 또 헷갈려 할까 봐 내가 하나만 더 해볼게요. 적천수에 나오는 사례예요. 자, 그 적천수 설명은 오화, 용신을 쓴다고 다 필요 없고, 지금까지 한 걸 가지고 다시 봅시다. 여기에 신자진입니다. 신자진. 고로 사오미는 병정은 저승이에요. 그죠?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고로 그런 심리 상태는 약해요. 그런데 대운은 여기에서 병오, 을사, 병오, 정미 이쪽에서는 요 저승이 운으로 갔어요. 그럼 여기 뭐라고 그랬죠? 한탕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쵸? 그런데 그걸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구조에는 임, 인, 갑 이렇게 되면 뭐가 있어야 됐죠? 병화가 있어야 되죠. 그죠? 이걸 무슨 조합이라고 하죠? 임, 갑, 병, 삼자조합. 이거 뭐라고 그랬냐면 장기 교육이라고 했어요. 장기 교육. 그죠? 의료, 검경 이런 물상이라고 그랬어요. 뭐가 있어요? 뭐가? 임갑병 삼자조합. 여기에서 분명히 임, 갑, 그리고 오중병화. 그런데 문제는 거꾸로 돼가지고 병화가 나와야 할 자리에 경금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수많은 목기들이, 특히나 진중을목이 을경합을 하러 시간에 있는 경금을 향해 달려갑니다. 을경합을 했죠. 이 인오 속에 있는 병화들이 을, 병, 경 3자 조합을 활용해서 열매를 확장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 두 구조를 바꿔봐요. 병신이었다고 치면 이 구조는 교육, 공직, 검경, 의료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았던 거예요. 그런데 경오로 되자 이 바로 옆에 있는 경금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어떻게 된다? 헷갈리는 거야. 분명히 인오의 교육, 공직의 속성, 임갑병의 교육의 속성 이걸 가졌으면서도 이거 사오미에서 야, 진, 인, 오 이런 거 키워가지고 경금 열매를 수확할 거야 이렇게 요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병오 대운이 오니까 당연히 열매를 키워야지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까는 임수가 바로 옆에 있었어요. 맞죠? 그리고 키웠더니 임수를 향해 자연스럽게 풀어졌어요. 신금으로 변해가지고. 그런데 지금 이 사주는 뭐가 있죠? 갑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갑목을 충할 수 있어요. 맞죠? 하지만 또 뭐가 있냐면 임수가 있습니다. 이 임수의 가치를 높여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뭐다? 경, 갑, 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사주의 단점이에요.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이걸 협자로 볼 수도 있어요. 왜냐? 여기 지지에서 인오술 삼합이 아까처럼 그 서태진이 도독사주처럼 경금을 자극하면 임수에 여기에 바로 풀어지면 내가 취하는데, 얘는 하필 갑이 중간에 낑겨서 임수를 향해 가는 과정에 갑을 치고 갑니다. 이 무슨 말이냐? 돈을 버는 과정에 구설 시비가 많은 거예요. 특히나 언제? 요거 46세 이후에. 근데 지금 이거는 병오는 뭐 5 잡읍시다. 15, 25, 35. 그러니까 35세니까 여기에서 뭐 발지 10여만 금 했다고 나오잖아요. 그래놓고 이제 경금이 병이라고 이제 엉뚱한 소리 하는데, 이 구조에서 경금이 없잖아요. 뭐 할 거냐 이거야. 할 일이 없어요. 할 일이. 왜 할 일이 없냐? 아니 이렇게 을사병오 정미가 들어온들 뭐 하자는 거냐 이거지. 이 진, 인, 인, 오, 임, 갑 이 모든 행위들은 결실이 없어. 결실 없잖아. 근데 경금 하나가 있음으로써 그거는 결실이 된다고.
이 글자가 약하고 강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글자의 효율을 봐야지. 효율. 왜 진정 을목이 있고 이렇게 을경 합을 할 수 있다는 거가 중요하고, 거기에 오중 병화가 경금 열매를 확장하는 게 중요한 거야. 단점은 뭐다? 하필 요 갑목이 중간에 낑겨서 경금 임수를 향하는 과정에 갑목을 충한다. 그럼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런 걸 생각해요. 연애하다가 들통나는 거. 그래서 마누라한테 쫓겨나기, 혹은 돈 사업하는 과정에 이상하게 소인배들이 달려들어서 시비 걸고 관재구설에 시달리고, 혹은 육체가 손상하거나, 혹은 자식 새끼들이 속을 썩여가지고 방탕질 하니까 돈을 자꾸 물어주거나 이런 거를 상징해요. 만약에 아까처럼 갑이 여기 아니라 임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다 전혀 달라요. 바로 임수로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얘는 발제 10여만금 이렇게 했지만, 여기 정미대운에 이르러 깨박살 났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을지도 모르죠. 여기는 이제 병오까지만 있어요, 내용이. 이해되시죠? 자, 오늘 지금 설명한 게 뭔지 알겠죠? 저승이의 본성도 사주 구조가에 따라서 공익적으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서태지처럼, 아니 도덕처럼 뭔가 평범하지 않는 부와 명예를 취할 수 있어요. 아까 그 찰스 폰지처럼 폰지 하는 거 얼마를 벌었다? 그 시기에 300억. 이게 아무나 만질 수 있는 돈이 아니에요. 저승이들이기에 가능한 거예요. 그들의 머릿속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 머리들이 아니야. 생각이 전혀 다른 애들이야. 이해하시죠?